You. California dreaming about you.
자, 안녕하세요, 원화입니다. 오늘도 몰라, 영상 보고 사람이 대부분일 테니까 일단 한 번 더 합니다. 이선마. 자, 갱플이랑 리븐이랑 뜨고 말자랑 애니비아 뜨고 애니비가 적고 케이틀이랑 우리랑 우리 적고, 그러니까 저는 이선마를 하겠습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완벽한 논리였어. <laughs> 아마라니. 아유, 정신병자들. <laughs> 야, 여기서 내가 제일 정상인이 아닐걸? 아, 근데 왜 내가 맞고 있냐? 얘는 얘가 키웠는데. 응, 무효화? <laughs> 오케이. 자, 나 이선마입니다. 이거를 앞에 거를 먼저 본분이나 안 본분이나 보고 싶는지 안 보고 싶는지 모르겠는데. 자, 저 이선마입니다. 쟤는 왜 저런데? 말자 서포시구나. 아, 사랑해요. 별거 아니야. <laughs> 자, 오늘 게임 목적은 뭐냐면요, 이선마를 해가지고 일을 많이 써가지고 이기는 게 아닙니다. 이기는 게 아니에요. 제 목적은 상대방이 빡치게 하는 거예요. 얘 근데 뭐하니 얘? 얘 이상해. 상대방이 빡치면은 저는 그걸로 만족합니다. 네, 이렇게요. <laughs> 저거 진짜 당해본 사람이 알아요. 개빡칩니다 저거. <laughs> 그래서 저는 예. 아, 베인 죽든 말든 저 신경 안 쓸 거예요. 케어는 조금 해주겠는데, 베인 죽으면은 박수를 치겠습니다. 에이. 왜? 내가 CS 먹을 양이 늘어나니까. 좋아. 저기 갔구나? 나도 봤던 걸까? 야, 빼! 온다. 아, 벽. 올, 야, 잘해. 오케이, 이러면 개꿀? 아? <laughs> 뭔가 톡 튀어오는 게 처음 맞으면 재밌어요. 근데 몇 초 지나보면 진짜 기분 더럽습니다. 진심으로. 네, 진심으로 한 말이에요.
우와! 지렸다. 예. 내가 볼 때 루시아는 아무래도 킬 욕심이 너무 심한 것 같아요. 예. 갑시다, 조지러. 야, 뭐하냐? 응, 아니야. <laughs> 잡아라, 얘들아. 때려! 그렇지! <laughs> 아, 너무 행복해요. 아, 사랑해요. 좋아. 아, 너무 좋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 여기 갈게요, 그냥. 여기 가고, 나중에 바꾸면 되니까. 좋아. 아, 얘는 진짜 이걸 안 보나봐. 맵이 아, 보일 텐데. 아, 못 막았어. 야, 도벽이구나. 도벽! 아, 갱플. 요즘에 저 아는 사람들이랑 친구들도 막 도벽 갱플 막 한번 좋다고 돌아보라 하던데. 별로인 것 같네요. 야, 저거 평타 한 대만 때려줄래?
처치했습니다.
말자를 가지고 놀아야지. 자, <laughs> 진짜 이렇게 가는 사람은 처음 올 겁니다, 아마. 다 보여. <laughs> 아, 평타 한 대만. 쟤한테 계속 쓸 거야. 야, 너무 심한 거 아니냐? 응, 아니야. 안 돼! 순간. 뭐하냐? 뭐해? 아, 난 상관없어요. 베인이 죽어도 개이득이야. 나 CS 먹을 수 있으니까. 응. 베인 죽어도 난 죽을 일이 없거든요. 상대방이 궁이 있잖아, 나. 지금 뭐 끝이야. 어찌라고. 난 죽어도 괜찮아. 베인이 죽으면 나야 개꿀이지.
적을 처치.
어우, 좋아. 어우, 좋아, 아파. 좋아, 집 갔다 옵시다.
학살 중입니다.
엥? 아, 앞구르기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되는데, 나는. 맞아.
자, 점멸 썼죠? <laughs> 좋아. 진짜 이가 저렇게 도망갈 때 맞으면은 갑자기 나중에 생각이 나. 이 트런들 개, 나한테 방금 써가지고 뭐 점멸 쓰게 만들었지 하면서 이제 슬슬 빡쳐요. 예, 빡칩니다. <laughs> 장담할 수 있어요. 무조건 빡칩니다. 예. 내색 안 하는 거야, 저거. 무조건 내색 안 해. 좋아. 이제 앞구르기가 좀 보기 좀. 내 거야. <laughs> 자, 터져라. 아, 네. 이걸 왜? CS 먹으려고? 진짜로? 이미 터트렸는데? <laughs> 뭐지? CS 먹으려고 행동인가? 진짜 대단한 건데. 아싸. 아싸. <laughs> 야, 갱플 대단하다, 너. 자, 여기서 여기 갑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여기 가면 돼요. 여기 갑니다. 아직 마나는 남아 도는 것 같으니까 여기 가겠습니다. 이속이 생명이야. 야, 근데 요즘 말에 그런 말 있어요. 예, 남자는 기둥이 생명입니다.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괜찮아요. 이러면 저도 뭐 상관없기 때문에. 자, 전 일로 갑니다. 야, 타고 때린다. 못 도망가요. 잘 가. 죽어요. 무조건 죽어요. 바이. <laughs> 좋아. 뭐, 덤빌 거야? 덤벼! <laughs> 내가 너 이겨! <laughs> 자, 얘 못 잡아. 절대 못 잡아. 응, 안 돼. 응, 안 돼. 응, 안 돼. 아, 너무 재밌어. <laughs> 아, 개꿀. 아. <laughs> 아, 너무 행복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와. 와, 너무 행복해. 와. 자, 루시안 또 잡으러 갑니다. 아. 야.
어때? 자, 와, top은 그냥 지리네. 이 상태로 싸워도 제가 이깁니다. 지금 싸워도 이겨요. 엄마, 어딜 도망가요? 어딜 도망가냐고. <laughs> 어딜 도망가. <laughs> 아, 꿀잼. 너무 행복해요. 와, 와, 강력 추천합니다, 여러분들. 와, 지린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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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다. 질 쩐다.
전장의 지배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얘 제대로 털렸네. <laughs> 자, 전 또 돌아다닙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단 이거 먼저 뽑고. 와, 야, 이것이 예능입니다, 여러분들. 아, 자, 또 갑니다. <laughs> 미드만 팔게요, 그냥. 네, 미드만 팔게요. 들어가지고 못 오는 거 아니야? 아, 맞다. 뭔마. 괜찮아요? 죽을 일은 없어요. 회복? 어이구, 안 죽었네!
적을
어이구, 안 죽었네! 응, 안 죽었네. 봐봐. 뭐해? 죽쳐! 그렇지! <laughs> 아, 너무 행복해요.
전장의
너무 행복해요, 진짜. 아, 체력 회복 시켜줄게, 친구야. 아, 내가 밀게. 걱정 마. 내가 그냥 이거 쑥대밭으로 만들어버릴게. 한 번 더 물고. <laughs> 아, 아파라. 하, 행복해요. 지금 무조건 도망칩니다. <laughs> 아, 너는 날 절대 못 잡아. <laughs> 아, 존냐 갈까? 심심한데.
아, 행복해. 아이고, 그냥 이제 죽는다. <laughs> 그냥 죽는다. 와, 역시, 야, 우리 딸. <laughs> 어? 어휴, 내가 아주 그냥 괴물을 키웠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좋아. Bottom도 잘 컸네. 좋아, 좋아. 마음에 들어.
포탑을
봐봐. <laughs> 짜잔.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전설의 출현. 더블 킬.
공성 트런들. 오, 그 똑똑한 방법이었는데. 야, 돌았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뭐야. 잘못 때렸다. 또 죽냐? <laughs> 또 죽냐?
뛰고 있습니다.
와, 미쳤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괜찮아요. 어쨌든 우리 못 잡아요. 아, 행복해. 람머스 퍼펙트 됐네. <clears throat> 나만 아니면 되지 뭐. 어찌라고. <laughs> 아, 뭐야. 퍼펙트 다 깨져간다 애들. 나만 아니면 되지. 어찌라고. 자, 사파이어 수정. 자, 이거 가고요. 다음 템을 이제 범위 공격하는 걸로 가겠습니다. 아니, 공속으로 가자. 공속에 느려지는 거 있을 텐데. 여기 있다. 몰락 가겠습니다. 다음 템. 야, 좋아. 딜은 약한데 <laughs> 상대방 빡치게 하는 거 1인입니다. 얘가 딜은 막 엄청 세진 않은데 좋아요. 좋은 점이 있다면 상대방이 도망을 못 간다는 거? 어디로 도망가? 어디로 도망가? 어? 어디로 도망갑니까? 어이구.
있습니다.
야, 이거를 천재인데? 자, 여기서 안 갑니다. 안 가요. 지금 갑니다.
학살 중입니다.
이러면은 얘가 여기서 도망을 안 가. 여기서 집을 가요, 얘가 보통. 집? 어? 그냥 바로 직선으로 갔나 보네? 뭐야, 노잼이야. 못 때린다.
Triple kill.
와, 조졌다. <laughs> 조졌다. 저 밀어버릴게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행복해. 아, 너무 재밌어. 아, 와.
아군이 당했습니다.
신경 끄고. <laughs> 잘 있어. 안녕. <laughs> 네. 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팀의 승리를 위해서 할 생각 없어요. <laughs> 나 그냥 내가 재밌으니까 하는 거지. <laughs> 저거 재밌겠다. 보였니? 아, 안 아파. <laughs> 하나도 안 아파. 아이고.
전장의 지배자.
역시. 잘해. 오케이. 들어오지 못해요. 좋아. 템 사오자. 사라진 블루. <laughs> 누구한테 있을까? 싫어. 난 나보다 약한 자의 말을 듣지 않는다. 억울하면 세지든가. 좋아. 아이씨, 이거 100원 모자라네. 아깝네. 죽는 거 아니야, 그래도? 죽진 않네. 오, 살았어. 자, 이제 제가 가면은 저거 싹 다 정리되겠네요. 응, 도망가. <laughs> 점멸 다 썼네요. 그럼 얘를 잡을게요.
적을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이구, 나 죽네. 아, 궁 이상한 애한테 써버려가지고 나 죽겠네. 나 죽겠어. 나 죽겠어, 아주 그냥. 어? 나 죽겠어. 일로 와, 임마. 어디 도망가세요? 일로 와. 잘 가. <laughs> 아, 너무 좋아. 내 거야. 상이야? <laughs> 그래? 고마워. <laughs> 저거 잡자. 저거 잡자. 자. 잘가. 뭐야 너. 이겨요. 이겨. <laughs> 이겨. 집 갔다 와야지. 그럼 이거 나오거든요? 이거하고 또 몰락가면 돼요. 그럼 아무도 나를 못 잡아. 야, 이겼다! <laughs> 아, 너무 재밌어. <laughs> 아, 너무 재밌어. 아, 저희랑 구독하기 눌러주세요.